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칼로업 탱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식품 유형은 기타 가공품, 제조사는 굿 앤 푸드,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재송2로 23번길 32, 지상 1층 1부와 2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회 100g 섭취 시 단백질 40g, 탄수화물 57g, 지방 2.5g, 당류 5g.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비율은 1대 1.4. 단백질은 wpc 80, wpc 35, 탄수화물은 헬시올리고파우더, 그 외에 마카 분말, 코코아 분말, 아미노믹스, 14종 야채 분말, 19종 곡물 분말, 비타민 미네랄 믹스 등이 사용됐습니다. wpc 80은 단백질 함량 80%, wpc 35는 단백질 함량 35%를 의미합니다. 보충제에 wpc 35를 왜 사용했을까? 풍미를 위해서. 풍미를 위해서라면 다른 첨가물도 있습니다. 탄수화물의 재료로 사용된 헬시 올리고 파우더란 무엇일까? 이소말토 올리고당과 덱스트린을 섞은 겁니다. 이소말토 올리고당은 감미료로 사용되는 올리고당 일종입니다. 덱스트린은 녹말을 가수분해시킬 때 중간 단계에서 생기는 여러가지 가수분해 산물입니다. 용도는 사무용 풀, 수성도료, 제과의 조합용이나 약품의 부형제 등입니다. 용도를 보면 말토덱스트린과 동일하죠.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덱스트린이 바로 말토덱스트린입니다. 덱스트린과 올리고당은 올리고파우더가 아닙니다. 성분이 비슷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올리고파우더라는 재료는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재료명을 왜 헬시 올리고파우더라고 표기했을까요? 소비자를 위해서 원재료명을 정확히 표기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연재료의 곡물 탄수화물이라고 합니다. 탄수화물의 주재료는 헬시 올리고 파우더입니다. 위스콘신사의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위스콘신사에서는 WPC 35를 생산하지 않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습니다. 가격은 4kg에 59,900원, 1kg당 15,000원. 정리하겠습니다. 소비자를 위해 제품 설명을 정확하게 하자. 보충제 소비자는 업체의 광고, 마케팅에 휘둘리지 말고 제품을 정확히 파악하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